짠! 오늘은 저의 실생활 꿀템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총 여섯 가지 아이템을 준비했고요. 남편이 <laughs> 제가 총 여섯 가지 아이템을 준비했고요.
오,
남편이 한 가지 아이템을 준비했습니다.
오,
재밌게 봐주세요.
와우.
첫 번째 아이템, 짜잔!
오,
바로바로 양배추즙입니다. 제가 위가 정말 정말 약해서 잘 체하거든요. 근데 어떤 소화제도 들지를 않아요. 오직 이 양배추즙만 저의 소화를 도와주는 역할을 해줍니다. 요즘에 위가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하는 분이 계시다면 이 양배추즙을 완전히 추천을 드립니다.
오,
맛은 없어요. 다음, 짠! 일회용 치실이에요.
오,
요렇게 끝에 두 줄이 되어 있어서 뭐 정말 깔끔하게 그 이물질을 제거를 해줍니다. 여기에는 이쑤시개도 달려있고요. 줄로 된 치실보다 훨씬 간편해요.
와우.
제가 사용해봤을 때 치실한 것만으로도 되게 개운한 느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
와우.
추천! 세 번째는 짠! 바로 핸드크림과 립밤인데요. 어, 제가 이번 겨울부터 너무너무너무너무 건조함을 느끼기 시작해서
제가 있는 곳곳에 여러 가지 핸드크림을 비치해두고 사용을 해봤어요. 네, 동시에 여러 가지 제품들을 써봤더니
이 제품이 가장 기능적인 면에서 뛰어나더라고요. 보통 핸드크림은 향이 좋은 제품을 많이 쓰시잖아요.
이제 그 향기 나는 제품 바르고 뭔가 음식을 먹으면 그 음식 냄새랑 이 향이랑 섞이는 게 조금 저는 조금 싫더라고요.
근데 이 제품은 그런 게 없습니다.
오,
이 제품은 흡수력과 유지력이 정말 정말 좋아서 추천드립니다. 저처럼 기능적인 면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추천! 박수! 다음은 짠! <laughs>
어?
브래지어입니다. <laughs> 가쁜 브래지어인데요. 어, 여러 가지 브래지어를 저도 사용을 해봤잖아요. 어, 근데 확실히 무봉제, 누디라인, seamless 너무너무너무 편하고 아예 안 입은 것 같아서 저는 이거 아니면 이제 못 입어요. 요거는 브랜드마다도 있고 되게 인터넷 찾아보시면 다양하게 비슷한 제품들이 많으니까요. 요거 본 적은 있지만 아직 입어본 적이 없으시다면 저는 꼭 입어보시길 추천합니다. 너무너무 편해요.
지금도 입고 있습니다.
오, 와우.
<laughs> 빤스도 같은, <laughs> 같은 <laughs> 다섯 번째 제품은 바로바로 짠!
와우. Bounce.
요거는 요루면 잠옷인데요. 저는 이 요루면 잠옷을 처음 입어보는데 착용감이 진짜 진짜 좋아요. 이게 완전 보돌보돌한 면이어서 몸에 착 감기고 안 입은 것 같은 그런 가벼운 착용감인데요. 대신에 원단의 힘이 부족해서 좀 많이 후줄근한 느낌이 듭니다. 무릎이 계속 계속 늘어나는 느낌이 드는데 또 빨래를 해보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긴 해요. 착용감은 아주 굿입니다. 추천!
Wow.
그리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잠옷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거는 강남 고속터미널 지하상가에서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. 위아래 합쳐서 만 원!
Wow.
단돈 만 원! 요렇게 바지랑 같이 세트. 너무 귀엽죠? 약간 실크 같은 이런 광택이 있고요. 되게 보돌보돌해요. 가성비 굿! 마지막으로 짜라란! 저의 주방 꿀템입니다. 매일매일 하루에 열 번 이상은 사용하는 것 같아요. 그쵸?
그쵸.
물도 끓여 먹고 이걸로 물도 끓이고 물도 끓입니다.
어, 와우. 정말 다양하게 쓰네요.
<laughs> 물을 정말 많이 <laughs> 끓이는데 정말 빠르게 끓여주고요. 그리고 너무 예뻐요. 유리에 화이트라서 주방에 두면 너무 예쁘고 물멍을 때릴 수 있습니다. 저는 플라스틱을 그 전에 썼었는데 훨씬 훨씬 깨끗하게 사용하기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추천! 물도 빨리 끓-, 끓고 예쁘고 튼튼합니다. 추천! 자, 저의 여섯 가지 실생활 꿀템 소개는 끝났고요. 남편이 한 가지 아이템을 준비했다고 합니다. 보시죠. 짜자잔!
이것은 모카포트입니다. 커피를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는 커피를 매일매일 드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아침에 커피 끓일 생각에 좀 기분 좋게 일어나는 편이에요. 이걸 맛보고 나서. 그리고 집에서 아주 맛있는 아메리카노, 저는 에스프레소를 먹고 있고, 그리고 라떼도 매우 맛있죠?
네, 모카포트 사용 안 해보신 분 있다면 한번 꼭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개인적으로 머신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훨씬 맛있어요.
네,
훨씬 더 오랫동안 풍부한 향을 즐길 수 있어요. 캡슐보다.
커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!
네. 왜 이탈리아 분들이 매일 이걸 먹고 모든 집에 이게 하나씩 있는지 알 것 같습니다.
자, 여기까지 저의 실생활 꿀템을 모두 소개를 해보았는데요. 앞으로 또 좋은 꿀템이 있으면 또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꿀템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소개해주세요. 저도 사용해볼게요.
와우.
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빤스는 조금 이 누디 라인이 저는 별론 것 같아요.
오.
<laughs> 그래서 저는 위아래를 짝짝이로 많이 입습니다.
왜 저를 보죠?
<laughs> 너무 티엠아이인 것 같아서.
뭐.